완전 감성 충만한 한국 사람들 되게 양파 같은 존재들인 것 같아요. <laughs> 뭔가 까면 깔수록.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불가리아에서 온 토도르입니다.
한반도의 흔한 외국인 카자흐스탄에서 온 오네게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삼 년 됐습니다.
저는 오 년 됐습니다.
많이 만나봤죠.
음, 그렇죠.
네.
맨날 보죠.
각계각층 사람들 많이 만나봤어요.
오늘은 저희가 이제 한국인들을 만나면서 놀랐던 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 사람들이 되게 감성적이다라는 점. 겉으로 보기에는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되게 낭만적이지 않아 보이지만 속은 되게 여리여리하고, 그리고 되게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완전 감성 충만한 사람들이란 거를 제가 느꼈었거든요. 인생에 대한 그런 철학적인 고찰이 되게 깊은 것 같아요. 실제로 프로그램이라든가 뭐 방송 미디어가 그 나라의 거울이잖아요. 그 나라를 보여주는 어떤 대표적인 그런 장치인데, 그런 데에서도 이제 그런 철학적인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실제로 제 주변 친구들도 그런 고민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사람은 막 좋게 좋게 잘 살아야 된다, 막 도덕적으로 살아야 된다, 나만의 길을 찾자. 특히 최근에 그게 좀 트렌드가 됐잖아요. 이거의 가장 대표적인 예로 화장실 가면 거기 뭐 문구들이 되게 많이 붙어 있잖아요. <laughs> 공공 화장실 가면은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다? 화장실이니까 그 장소에 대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심오한 뜻을 갖고 있는 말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와, 한국 사람들이 정말 깊은 생각을 가지면서 사는구나, 되게 놀라웠습니다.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살았거든요.
저도 마찬가지로 한국 사람들을 만나면서 느꼈던 것들 중에 하나가 한국 사람들이 감성적인 거, 감정을 잘 표현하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지한 얘기도 엄청 많이 하고 감정을 되게 강하고 당당하게 표현하는 사람들이 많아 만나봤어요. 불가리아 사람들이랑 좀 비교를 하면 한국 사람들이 좀 잘 우는 편입니다. 불가리아 사람들은 특히 남자들이 강해야 된다는 그런 개념이 있어가지고 잘 안 울어요.
음,
근데 한국 사람들이 이제 남녀노소 상관없이 여자도 그렇고, 근데 특히 남자도 잘 울어요.
본인도 잘 울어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한국 사람들이 가진 것도 굉장히 많고 가진 능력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아이큐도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 위를 하고 있거든요. 진짜요? 네, 거기에 이제 한국이 들어가 있는데 되게 똑똑하고 성실하고 굉장히 가진 게 엄청난 그런 민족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런 민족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무 비판적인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네.
왜냐하면 일상생활에서 쓰는 어떤 표현들이라던가 아니면 본인들이 어떤 거를 준비를 했을 때 그거를 대하는 어떤 자세라던가 거기서 되게 많이 느꼈었거든요. 일반적으로 쓰는 표현 같은 경우에는 아 힘들어 죽겠다, 아 죽고 싶다, 아 죽을 것 같다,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는 말들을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요. 아무렇지 않게 진짜 무의식적으로 쓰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자기 비판적이다라는 게 무조건 나쁜 건 아니고 오히려 자기 자신을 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한 그런 거잖아요. 한국 사람들의 겸손한 태도가 너무 지나쳐서 자기 비판으로 돌아오는 것 같은데, 따져보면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지만 자기 비판적인 게 안 좋다라는 느낌을 저는 받았어요.
자기 자신 낮춘다?
낮추는 거.
느낌이죠.
네.
한국인들 만나면서 느꼈던 점 또 하나는 한국 사람들이 좀 교양 있고 매너가 좋은 편인 것 같아요. 불가리아 사람들이랑 비교했을 때 불가리아가 유럽의 화약고라고 불리는 발칸 반도잖아요.
음,
발칸 반도 사람들이 되게 미개한 부분이 좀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옛날부터 이제 역사를 보면은 발칸 반도에서 영토 문제도 많고 민족 문화 문제도 되게 많아가지고 계속 싸워왔어요. 해결되지 않은 문제도 많이 남아있는데요. 그걸 좀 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약간 공공장소에서도 사회생활 속에서도 줄 서야 될 때 줄 가만히 서 있고 사람들이 많은 장소에서 잘 비켜주고 그런 모습을 보니까 그렇게 생활을 해봤어요.
음. 이동, 이하 동문이고요. <laughs> 제가 실제로 경험했던 것인데 이제 전철역을 타고 가고 있었는데 어떤 남자분이 세 번 소리를 되게 크게 지르시더니 갑자기 훅 하고 떨어진 거예요. 머리가 바뀌면서. 저도 엄청 놀래고 가만히 서 있었는데 뭘 해야 될지 몰랐는데 사람들이 막 진짜 빠릿빠릿하게 한 명은 막 일일구 부르고 한 명은 가서 막 마사지 해주고 있고 한 명은 막 이렇게 심폐소생술 막 이거 하고 있고 친지보다도 더 잘 대해줬다는 그런 느낌이 좀 들었거든요. 왜냐면 그런 위급한 상황에서 당황스럽고 아 이게 뭐야 하고 되게 무서워하면서 도망친 사람들 전 봤어요, 옛날에.
네. 네.
근데 한국 사람들 매너가 좋다, 성격이 되게 좋다라는 거를 실제로 경험을 해봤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한국 사람들이 제가 아까 되게 성실하고 할 줄 아는 것도 되게 많다라고 했잖아요. 이게 다 한국 사람들이 끊임없는 자기 개발을 하는 그런 의지가 강해서 그런 것 같아요. 빈 시간이 있으면 그걸 무조건 활용하려고 그러고 어떻게든 자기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뭔가를 계속 하고 있는 성격을 지닌 것 같아요. 실제로 제 주변 친구들을 보면은 수학을 잘하는 애는 창의성이 좋고 또 문과도 뭔가 좀 잘 알고 또 뭐 무조건 어떤 악기를 잘 다루고 또 언어적인 측면에서도 뭔가를 하고 또 뭔가를 하고 또 뭔가를 하고 까면 깔수록 약간 양파 같은 존재들? 한국 사람들이 되게 양파 같은 존재들인 것 같아요. <laughs> 뭔가 까면 깔수록 <laughs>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물론 그런 게 있기는 하지만 되게 한국처럼 이 분야도 저 분야도 다 이렇게 해보는 그런 문화가 없거든요, 저희는.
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항상 자기 개발을 하는 모습이 참 아름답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의 이런 성향이 약간 한국 사람들이 되게 계획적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저도 한국에 와서 좀 변한 것 같아요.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뭔가를 계속 유익하거나 보람이 있는 활동을 좀 해야 된다, 그런 마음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한국인을 만나면서 놀랐던 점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